이준아, 그동안 잘 있었니? 어떻게 코로나 때문에 학교는 잘 다니고 있는지 모르겠구나. 음, 이 사진을 이렇게 그려서 예쁘게, 부리도 예쁘고 너도 예쁘고 할머니한테 보내줘서 너무 감사하구나. 우리 집에는 높아서 뱁새가 오지는 못하지만 나 요즘 저 광양에 있는 딸 집에 갔다 왔어. 높은 산골이야. 운동 가다 들으니까 직접 보지는 못했는데 막 소리가 비리비리하는 소리가 나더라. 그래 너무 좋았어 기분이. 그리고 네가 이렇게 먼저 소식을 주니 너무너무 할머니는 감사하구나. 내가 먼저 줬어야 되는데 <laughs> 할머니가 늦었다. <laughs>